아, 이거 바닥 축축한 거 봐라. 지금 말이죠, 비가 계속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하고 있어요. 근데 저녁에도 또 비가 온대요. 하여튼 지금 도서관 간다. 지금 바닥 이렇게 축축한 거 보면은 당연히 배달 못하고 저녁까지도 마를 것 같지도 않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 또 비가 온다고 하니까요. 배달은 포기. 배달은 아예 생각도 안 하고 있고 도서관 가서 일이나 해야죠. 야, 동네가 무지하게 조용하네. 점심 먹고 낮잠들 때리시나? 아, 밥 먹었어요. 뭐더라? 멸치볶음. 세계 최고의 멸치볶음. 그리고 밥. 그리고 카레 뭐 비슷한 거. 그리고 성경 체리김. 씩씩하게 잘 먹었고, 커피 마셔야죠. 커피. 커피는 말이죠, 도서관에서 마실 거예요. 도서관 1층에 아주 씩씩한 커피가 있기 때문에, 무지하게 뜨거운 커피가 있기 때문에 그걸 때리러 간다. 아, 우리 친구 점심 먹었나? 점심 먹었나 안 먹었나? 잘 챙겨 먹어라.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yeah, let it be. 얼굴에 땀이 맺혀 흘러내릴 때쯤 도서관에 도착했죠? 오늘은 말이죠, 도서관 출입카드를 아주 야무지게 챙겼어요. 지난번에 도서관 출입카드를 안 챙겨와가지고 살짝 당황할 뻔했지만, 물론 아이디 패스워드 입력하면 되거든요. 근데 바코드 입력하는 게 훨씬 편해요. 하여튼 오늘 출입카드를 야무지게 챙겼어요. 근데 그 출입카드를 아주 특별한 곳에다가 챙겨놨거든요. 좀 이따 공개하겠어요. 저 일단 도서관 들어가겠어요. 자, 오늘 도서관은 시원하겠죠? 시원하겠죠? 아, 겁나 시원하고 최고다, 최고. 자, 도서관 출입카드가 있잖아요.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히든 포켓이라고 해가지고 가방끈 여기 이렇게 대단하죠? 그리고 여기 있잖아요. 여기 또 뭐 자크가 있는데 여기 막 끈 달려 있어요. 이거 뭐 도난 방지? 뭐 RFID 이거 도난 방지 모시기가 있고, 이거 지퍼인데요. 골치 아프게 생겼죠? 이게 이중잠금이에요. 하여튼 뭐 이상하게 힘을 주면 이게 열려요. 그리고 말이죠, 이렇게 열면은 안에 기가 막히죠? 그리고 뭐 이어폰부터 케이블, 충전기, 여기 뭐 휴대폰 거치대에 마우스에 텀블러도 들어가고요. 요거 노트북 거치대, 그리고 보조 모니터, 노트북. 장난 아니죠? 깔끔해요. 그리고 가벼워요, 가방이. 당근으로 3만원 주고 산 가방 설명회 마칩니다. 나는 커피를 사서 마시겠다. 커피 테이크아웃 완료했고요. 요거 씩씩하죠? 여기다가 놓고 좀 식혔다 먹어야 돼요. 여기 커피 무지하게 뜨겁기 때문에 바로 먹으면 사고 난다. 여기 이 텀블러가 무지하게 씩씩하거든요. 그래서 텀블러는 이만한데 커피는 한 요 정도.
한 요 정도 들어있어요 지금. 그래서 저 카페에 계신 선생님이 물을 좀 많이 넣어줄까요? 이러시는 거예요. 왜냐면 텀블러가 너무 안 차 있으니까. 근데 다행히 정량으로 처음에 주셨고 내가 정량이 좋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요 위에 둘레가 이만하기 때문에 잘 식어요 커피가. 때려볼까? 아, 좋다. 커피 좋네. 아, 커피 좋다. 2연속 성공이다. 오늘은 있잖아요, 막 머리가 어지러울 정도로 일을 하진 않으려고 하거든요. 가볍게 하겠어요. 가볍게. 하다 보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딴소리 할지 모르겠는데 오늘은 그냥 좀 가볍게 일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고 싶은데 일단 해볼게요. 아, 나중에 딴소리 할 수도 있어요. 야, 지금 비 무지하게 온다. 장난 아닌데? 우와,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대단하다. 나는 이제 열람실 들어갈 거라 상관없는데 집에 갈 때 저렇게 안 왔으면 좋겠다. 사람들이 도서관 나갈 엄두를 못 내고 있어요. 저 출구 앞에서 그냥 서 있네. 자, 오늘도 화이팅. 야, 이거 밖에가 지금 엄청 습한가 보네. 안에 있다가 밖으로 나오니까요, 카메라 렌즈가 엄청 뿌연해. 이것도 느낌이 좀 있으려나? 하여튼 좀 기다리면 이 뿌연 게 없어지겠죠? 뿌연 거 좀 없어진 것 같다. 날씨가 눈으로 보기에는 괜찮은데 이 정도면. 야, 오늘 갑오징어 쭈꾸미 잡으러 간 사람들 잘 잡으려나 모르겠네. 얼마 전까지 쭈꾸미 금어기였다가요, 아마 지금 금어기 풀렸을 거라서 사람들을 엄청 잡으러 갈 텐데. 아, 쭈꾸미 잡는 거 재밌는데 말이죠. 가고 싶다 낚시. 옛날에 한참 파이팅 넘칠 때 막 카페에서 사람 만나가지고, 인터넷 카페 말하는 거예요. 뭐 커피 마시는 카페 말고 인터넷 카페에서 사람 만나가지고 동출이라고 같이 나가서 동반 출조 나가서 잡고 그랬어요. 가슴장화 뭔지 아시죠? 웨이더. 가슴장화 신고 막 포구 같은 데 가서 쭈꾸미 갑오징어 씩씩하게 잡고 그랬는데, 그게요 재밌어요. 굉장히 재밌는데요. 갑오징어나 쭈꾸미를 먹고 싶다 그러면 시장에서 사면 막 마리에 15,000원, 20,000원 할 때도 있고 난리도 아닌데, 근데 그게 제일 싸요. 낚시하러 가서 잡아서 먹는 건요 싼 게 아니에요. 무지하게 비싼 거예요. 그럼 낚시가 재밌으니까 하는 거죠. 갑오징어, 쭈꾸미, 그리고 가끔 낙지 이런 거 잡아가지고 집에 가져가면 씩씩하게 그냥 연포탕 같은 거, 두 종류 샤브샤브 씩씩하게 끓여 먹을 수 있는데 말이에요. 아, 진짜 낚시 가고 싶네. 근데 현실이 만만치가 않아요. 시간이 하루만 걸리는 게 아니고요. 하여튼 뭐 짐도 싸야 되고 왔다 갔다 하고 돈도 장난 아니게 들고요.
언제 한번 갔다 오고 싶긴 하네. 낚시 장비 같은 거는 뭐 최고급은 아니어도 쓸만한 걸로 그래도 몇 세트 가지고 있거든요. 다 가지고 있고, 근데 그거 안 쓰면은 팔고 싶은데 팔고 싶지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팔아야 된다는 현실과 팔고 싶지 않은 기분, 그런 게 있는데, 골프채도 마찬가지예요. 집에 골프채 씩씩한 거 있는데 골프 한참 옛날에 재밌게 하다가 언제부턴가 흥미를 잃어가지고 그냥 방치돼 있어요. 골프백이. 팔면은 뭐 한 달 정도 밥값은 나올 것 같은데 친구가 절대 팔지 말래요. 가지고 있으래요. 근데 가지고 있는 게 맞는 것 같긴 해요. 요새도 날씨 좋으면 가끔 저기 연습장 가고 싶거든요. 한 200m짜리 레인지 가갖고 시원하게 그냥 빵빵 치고 싶은데 그거 하려고 하면 돈 아까워요. 요즘에 얼마나 하나? 1시간 반에 한 2만원, 3만원 하려나? 돈이 아까워요. 옛날에는 그게 얼마든지 재밌어서 갔는데요. 지금은 돈을 아주 적게 쓰고 골프 연습을 할 수 있어도 만족감이 떨어져요. 재미가 그렇게 없어요. 마법사 코리아빠가 골프에 흥미를 잃었다는 소식은 우리 골프 환자 친구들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을 텐데 어쩔 수 없어요. 자, 헛소리 많이 했으니까 이제 다시 열람실 들어갈게요. 파이팅! 밥 먹으러 갑니다. 도서관에서 필 받아가지고요. 일을 좀 해야겠어요. 날씨도 별로 안 좋고 그냥 도서관 안에 들어온 김에 여기서 밥도 먹고 일도 하고. 오늘 저녁 메뉴 탕수육이래요. 참을 수 없죠? 자, 오늘 백반 씩씩하게 떴고요. 이거 엄청 고소할 것 같은 새우가루, 탕수육, 콩나물 무침, 참치김치찌개, 밥 때린다. 아, 김치도 있었는데요. 탕수육을 위해서 김치를 포기했죠? 김치는 집에서 먹으면 되죠. 때린다. 아, 참치김치찌개. 오, 두부도 잘 떴네. 내가 두부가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았는데 어쨌든 하나 걸렸다. 와, 맛있네. 집에서 먹는 참치김치찌개 맛이 난다. 대단하다. 탕수육. 소스가 엄청 맛있네. 급식이니까 탕수육은 뭐 딱딱하거나 그렇진 않아요. 근데 나름대로 바삭함이 남아있고 고소하고 맛있고 소스가 아주 맛있네. 새콤한 게. 콩나물 무침.
너무 맛있다. 야, 아주 아삭하고 맛있게 조리가 잘 됐네. 질기지 않고 아삭하고 맛있는 콩나물 무침. 야, 콩나물 좋다. 그 다음에 이 새우 가루, 이걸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오늘도 무지하게 고소하다. 야, 새우는 왜 이렇게 고소한 거예요? 진짜 맛있다. 아, 어떤 분이 이걸 또 이 밥 얼마냐고, 도서관 식대 얼마냐고 또 물어보시는데 6,000원이라고 한 34만 번 말씀드렸거든요. 그리고 게다가 그분이 또 댓글을 남겨놓으셨길래 직접 촬영까지 해가지고 메뉴판을 그냥 풀로 찍어서 드렸는데 그 동영상에다가 또 식대 얼마냐고 물어봤어요. 그거 왜 그러시나? 뭐 어쨌든 정확히 못 보셔서 그러실 테니까 6,000원이에요. 6,000원. 백반은 6,000원이고요. 뭐 돈가스, 생선가스 이런 거는 7,000원. 그리고 뭐 우동 이런 거 있고요. 라면, 만둣국, 뭐 하여튼 많아요. 이건 6,000원. 아, 지금 날씨 알림이 왔는데요. 20시? 8시에, 8시부터 0시까지 16.7mm의 비. 16.7mm면 씩씩하네. 집에 빨리 가야 되나? 일을 해야 되는데 말이죠. 뭐 해보면 답이 나오겠지. 당연히 일이 잘 되면 일을 해야죠. 아삭아삭 맛있는 콩나물 보내버렸고요. 이제 차례대로 보내주겠어요. 너무 맛있어서 좀 빨리 먹은 경향이 있는데 어쩔 수 없다. 맛없게 먹는 것보단 낫죠? 참치김치찌개 잘 가고. 아니, 이 탕수육 소스가 말이에요. sweet chili 소스 같은데, 제품인 것 같은데 제품 중에서도 맛있는 걸 잘 고른 것 같아요. 탕수육이랑 엄청 잘 어울린다. 아, 맛있어. 아, 이 무지하게 고소한 새우가루, 이것도 끝나가거든요. 아, 진짜 놀랍다. 세상에 이거보다 더 고소한 맛이 있을까 싶어요. 진짜 고소하다. 자, 이 6,000원짜리 밥, 6,000원, 6,000원, 6,000원짜리 밥, 탕수육 두 조각 남았다. 이거는 사실은 그냥 반죽이 튀겨진 것 같고 고기가 안 들었을 것 같은데, 하여튼 6,000원짜리 밥, 5,000원 아니고 6,000원짜리 밥 거의 다 먹어가요. 아, 세계 최고의 6,000원짜리 밥. 오늘도 역시 대만족. 아, 6,000원짜리 밥 다 먹었어요. 6,000원짜리 밥 씩씩하게 먹고 6,000원짜리 밥 식판 치웁니다. 자, 6,000원짜리 식기 반납하고요.
6,000원짜리 밥 먹고 나온 쓰레기 따로 버리고요. 아이고, 밥 잘 먹었다. 밥 잘 먹는 게 이렇게 중요해요. 예? 밥만 잘 먹어도 아주 행복하다 이 말이에요. 우리 형제 자매님들 오늘 밥 잘 드셨나 모르겠네. 아, 여기 옥상 몇 바퀴 돌고 들어갈게요. 비가 조금 오는데요. 맞을만 한 비고 조금이라도 운동을 하고 들어가야지 바로 들어가면 힘들 거예요. 아니, 비 별로 안 오는 것 같다고 했더니 바로 비 많이 오는 거 보소. 점점 많이 오네. 그래도 한 5바퀴는 더 돌아야겠다. 열람실에 다시 들어가서 짧게는 2시간, 많게는 3시간, 3시간 이내에 결판 짓는다. 자, 이제 5바퀴 돌았다. 들어갑시다. 자, 고생했습니다. 집에 갑시다. 비가 오죠? 아까 무지하게 씩씩하게 오는 것 같더니 하여튼 비 적당히 올 때 빨리 집에 가야겠어요. 아이고, 막 번개가 번쩍번쩍하고 천둥도 치고 그러네. 비가 쉽게 물러날 것 같지 않네요. 많이 오고 적게 오고를 떠나가지고 하여튼 비가 금세 꺾일 것 같진 않아요. 내일 날씨가 어떤지 모르겠네. 체크를 좀 해봐야겠어요. 내일은 뭐 성당 가는 거 말고는 지금 뭐 꼭 해야 될 건 없는데, 오늘 날씨가 안 좋은 김에 도서관에서 일을 좀 해봤는데요. 좋아요. 자리에 앉으면 일은 돼요. 집중만 하면 쭉쭉 되는데, 한 번쯤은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 하늘이 무너진 것처럼 아무것도 안 하고 쉬어도 되지 않을까. 하루 정도는 말이죠. 세상이 무너진 듯이 잠이나 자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쉽지가 않네. 뭐 하고 싶은 건 하고 싶은 거고요. 여건이 안 되면 그냥 되는 대로 사는 것도 나쁠 것 같지 않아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 수 없잖아요. 편의점 구경이나 한번 할까? 그 짱구 모시기, 신짱 모시기 있죠? 달콤한 거? 그거랑 한 2개 더 샀어요. 3개 3,000원 행사 중이어가지고요. 과자 하나만 먹어야지 집에 가서. 2개 먹으면 3개 먹고 그러면 안 된다. 대참사죠? 그 크렘이 하여튼 비슷한 이름 뭐 많죠? 게맛살? 1+1 3,000원 하는데 방금 과자 산 거랑 가격이 똑같거든요. 근데 만약에 게맛살 그거를 샀으면은 분명히 또 맥주를 한 캔 샀을 거란 말이에요. 돈이 문제가 아니고 술은 마시는 것보다는 안 마시는 게 낫죠?
하여튼 뭐 술 안 마시고 일을 조금 더 열심히 하는 게, 꼭 오늘 일이 아니어도 내일이라도 더 열심히 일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술은 안 샀어요. 아, 만약에 내일 시간이 좀 괜찮으면요, 탄산수를 좀 사야겠어요. 얼마 전에 청결청 담가놓은 게 아주 잘 익어가지고 이제 탄산수 시원하게 타서 먹으면 아주 맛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 시간이 되면 탄산수를 사고, 뭐 근데 그거는 꼭 해야 되는 일은 아니고요. 시간이 남으면 하고. 하여튼 모르겠다. 내일 성당만 가면 돼요. 자, 이제 집 앞에 다 왔거든요. 집에 와서 과자 하나 먹고 조금 쉬다가 영상 편집 마무리 해야죠. 도서관에서 영상 편집을 꽤 많이 해놨기 때문에 오늘 안에 영상 올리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내일도 씩씩한 영상 찍어서 올리겠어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들어가세요..